꽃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이제 또 마지막 택배, 오늘까지 저는 이제 금요일 택배 나가고요. 또 월요일 날 또 시작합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꽃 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보시면 이제 장미를 조금 또 한 8주 갖고 왔습니다. 이 장미는 관심 있는 분 문자 주세요. 전화 주시든가. 이렇게 보라색 장미도 2개 갖고 왔고요. 보랏빛이에요. 보랏빛. 보랏빛 장미도 2개 갖고 왔고, 또 요렇게 살구색, 또 요렇게 요런 색도 2점 갖고 왔습니다. 장미는 관심 있는 우리 꽃님들 문자 주세요. 껑의 비듬 갖고 왔습니다. 껑의 비듬. 껑의 비듬 이제 오늘이 마지막일 듯 합니다. 이 집 껑의 비듬을 제가 다 갖다 팔았거든요. 거의 이제 소진이에요. 없어요. 거의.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껑의 비듬 요렇게 한 번만 심어 놓으면 계속 해마다 볼 수 있는 껑의 비듬. 말이 필요 없는 10월 달에 그냥 빨갛게 물드는 핑크색 꽃이지만 그냥 단풍이 들어요. 단풍이. 껑의 비듬 10,000원입니다. 또 저기 선시커 핑크색이 아주 인기 폭발입니다. 핑크색도 한 판 들고 왔어요. 핑크색 선시커는 단가가 씻어 얘는 18,000원 나갑니다. 항상 요렇게 겹으로 피는 선시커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 요렇게 피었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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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모양이에요. 요렇게 아주 핑크가 아주 우리는 인기네요. 사장님은 오렌지가 인기다 그러시는데 우리는 아주 핑크색을 아주 오렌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오렌지 요렇습니다. 오렌지 요렇게 오렌지도 세상에나 얼마나 이뻐요. 오렌지 색상별로 두시면 얼마나 좋아요. 요렇게 핑크 하나, 오렌지 하나, 이렇게 핑크 하나, 오렌지 하나 하면 두 개 하면 36,000원이잖아요. 1,000원 깎아 드리겠습니다. 두 점에 35,000원 드릴게요. 요렇게 핑크 하나, 오렌지 하나 하면은 <laughs> 1,000원씩 깎아 드릴게요. <laughs> 34,000원. 아셨죠? 오렌지도 이뻐요. 요렇게 하나씩 두 개 주세요 하면은 그렇게 해서 두 점에 1,000원씩 깎아 드릴게요. 1,000원씩. 그렇게 해서 34,000원 나갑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붓들레아가 요 한 세 분이 가져갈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 하양, 하양, 핑크 이렇게 해서 섞어서 세 점에, 섞어서 두 점에 핑크 하나, 핑크 하나, 하양 하나, 두 점에 한 점에는 6,000원이고요. 두 점에 10,000원 갑니다. 한 점은 6,000원, 두 점에 10,000원 갑니다. 아유, 세상에 이렇게 터져요. 세상에. 우리 제주에 가신 택배가 큰 박스로 4박스가 갔는데 세상에나, 원래는 3일 만에 이렇게 도착을 한대요. 그런데 이틀 만에 온 거예요. 이틀 만에 왔는데 아주 택배 너무 잘 받았다고 문자가 왔어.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을 받아가 감사해서, 아유, 3일 만에 가면 이 더위에 어쩌나 하고 걱정을 엄청 했거든요. 큰 박스로 4박스나 보냈는데, 아, 그랬는데 이틀 만에, 만 이틀 만에 문자가 왔어. 잘 받았다고. 얼마나 감동입니까? 이틀 만에 갔으니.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바로 전화를 때렸죠. 아유, 여사님 너무 감사하다고. 이틀 만에 가서 상태는 어떻냐니까 양호하다고 하네요. 박스에서 딱 꺼냈는데 요 백합이 이렇게 터져서 왔대. <laughs> 이렇게 터져서 아주 터진 거 보니까 그냥 마음이 심쿵하더라면서. 우리 여사님이 그냥 그래 말씀하시고, 또 택배 기사님이 온다고 이렇게 몇 시에 온다고 그러면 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대문 앞에 이제 택배 갖다 놓으시면 여사님이 그냥 시원한 얼음물이라도 항상 한 잔씩 드린대요. 그러니까 그냥 그 자그마한 성의가, 그 조그만한 성의가 이렇게 시원한 물을 한 잔 이 더위에 드린대요. 그러니까 그 기사님이 고맙다고 그러고 그렇게 그냥 대문 안에 그 그늘에다가 그렇게 또 두고 가신대. 싼데. 그래가지고 항상 고맙게 기사님한테 고맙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 기사님 얼마나 덥습니까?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주친다면, 만난다면, 아이고 기사님 시원한 물이 한 잔이라도 드릴게, 마시고 가세요 하고 물이라도 한 잔, 시원한 얼음물이라도 한 잔 드리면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조금 해봅니다. 아메리칸 블루 안에 좀 갖고 왔습니다. 블루가 이렇게 항상 피지는 않지만 어느 날은 이렇게 피고 어느 날은 또 좀 없고 어느 날은 또 이렇게 피고 항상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푸른 바구 갖고 왔습니다. 푸른 바구. 우리 꽃님들이 푸른 바구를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어제 이거 싹쓸이 해왔습니다. 두 판을. 그 큰 시장 가면 이제 오늘서부터 3일간 휴가 들어가거든요. 두 군데가 다. 그래서 어제 이제 제가 택배도 없고 해서 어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좀 갖고 왔는데 꽃이 없어요. 거기도 3일 휴가 들어간다고 꽃을 아예 아주 그 회원들이 꽃을 안 갖다 놓은 거야. 3일 휴가 들어가니까. 그래가지고 있는 것만 그냥 이렇게 싹쓸이 해왔습니다. 꽃만. 그래서 어제 그 가는 바람에 어제 택배 보내요 이렇게 제가 이제 문자로 했거든요. 그 꽃님들 어제 제가 택배를 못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싹 보냅니다. 꽃님들 오늘 기다리지 마세요. 제가 일일이 문자를 넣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한 7, 8분 됩니다. 그래 오늘 싹 보냅니다. 오늘 기다리시지 마세요. 우리 꽃님들 이 방송을 보시면은 내가 어제 보낸다고 했는데 어제 제가 멀리 갔다 오느냐고 택배를 못 샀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오늘 싹 보냅니다. 이렇게 푸른 바구 두 판을 싹 긁고 왔어요. 싹 긁고 왔어. 분은 요렇습니다. 12분이에요. 12. 12인데 꽃대는 다 이렇게 달려있어. 꽃대는 막 계속 이 여름에 꽃 피워주겠다고 세상에 이 푸른 바구가 꽃대는 그냥 몇 개씩 이렇게 다 달려있어. 요렇게 시원한 색감이죠. 시원한 색감. 이거 아직도 안 키워보셨다 하면은 필히 한 번쯤은 키워보세요. 요렇게 꽃대가 다 이렇게 여기 끝자리에서 이 잎장 끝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분은 12호분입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작잖아. 12, 15가 아니니까 15가 아니니까 12, 12. 그래서 두 포기를 사시는 거야. 두 포기를 사셔가지고 합식을 하시는 거야. 그러면 풍성하게 보지 않을까요? 그래서 분 하나는 9,000원입니다. 9,000원. 두 개 사신다 하면은 1,000원 깎아드리겠습니다. 18,000원인데 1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푸른 바구 아주 그냥 계속 피고 지고 얘 꽃대 지고 나서 잘라주잖아요. 또 꽃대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제가 이거 초보 때 키워보고 그냥 입에 침이 마도록 이거 꼭 키워봐라 내가 그랬거든요. 나무로 됩니다. 잘 키우시면 아주 나무로 성장합니다. 푸른 바구 두 판 갖고 왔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또 아게라듬 갖고 왔습니다. 우리 꽃님들 아게라듬 계속 찾으셔. 아게라듬 이렇게 정원지기 우리 꽃님들은 아게라듬은 꼭 꼭 키워보시라 이러잖아요. 아게라듬.
아게라덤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아게라덤 15분이고요. 아게라덤 8,000원 갑니다. 8,000원. 아게라덤 8,000원 가요. 요렇게 찍어 보아요. 여기 보시면 물봉 있는 거 싹 갖고 왔습니다. 없습니다. 휴가 들어간다고 더 안 갖다 놓고 없더라고. 거기도 3일 휴가거든, 두 군데가. 그래서 있는 거 그냥 싹 들고 왔습니다. 물봉 10,000원씩 나갑니다. 물봉도 아주 인기 상품. 계속 우리 여사님들 물봉 계속 찾는데 세상에 물봉 산다고 몇 번을 해도 못 사네요. 이런 꽃님도 계셔요. 물봉 10,000원씩 나갑니다. 10,000원씩 이렇게 걸어서 키우시라고 이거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이게 멋스러워요. 이렇게 늘어지거든요. 이렇게 늘어진다고. 그러니까 카페 입구나 이런 데 걸어 놓으시면 차 마시러 오는 꽃님들이 아이고 얘는 무슨 꽃인데 이래 이쁘노 하고, 특히 카페나 또 우리 꽃님들 베란다에서도 이거 이렇게 걸어서 하염없이 꽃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걸어서 요즘 꽃도 없는데 꽃 없다 꽃 없다 하시는 우리 꽃님들 이거 물봉 몇 개 없습니다. 5점 갖고 왔습니다. 요거 투톤도 요렇게 2개 있어요. 투톤도 이렇게 보라꽃인데 투톤 잎장이 투톤입니다. 잎장이 금빛이야. 금빛. 금빛. 요렇게 얘는 2개 있어요. 2개. 얘 없습니다. 2개밖에 없습니다. 얘는 요렇게 잎장이 보시면 요렇게 금 색깔이야. 금 색깔. 그래가지고 물봉은 10,000원씩 나갑니다. 다 구겨졌네. 그리고 노벨리아 한 판 갖고 왔습니다. 노벨리아 우리 봄에 많이 팔았잖아요. 그래 이제 또 더위에 죽을 수도 있고, 또 노벨리아 또 매니아님들, 또 노벨리아 너무 좋아하시는 우리 꽃님들을 위해서 요거 작은 소분이지만 한 판 들고 왔습니다. 지금 꽃 없잖아요. 꽃 없어. 그러니까는 이거라도 보시라고 요렇게 라벤더 몇 점 먹고요. 이렇게 푸른색, 청색 이거 3개 9,000원 갑니다. 3개 9,000원. 노벨리아 우리 여사님들 또 노벨리아 안 키워보신 우리 여사님들도 또 계시잖아. 그래서 요거 꽃 없을 때 요거 3개 세 포트 합식해 갖고 요거 이제 조금 있으면 뭐 가을 되면 아주 그냥 푸르르게 아주 얘는 그냥 연중개화, 겨울에도 아주 기온만 맞으면 계속 피니까요. 그리고 이제 꽃이 주춤하다 하면 그냥 카트를 한번 쳐주는 거예요. 카트를. 그러면 또 새잎이 나오면서 또 피고 또 피고 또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노벨리아 세 점에 9,000원 갑니다. 9,000원. 10,000원씩 계속 팔았는데 9,000원 나가요.
여기 보시면 아메리칸 블루, 제가 저기 아메리칸 블루 하나 키우고 있잖아요. 아주 진짜 오늘도 쇼츠에 한 장 오자마자 올렸습니다. 너무 많이 피어 있어서. 어떤 때는 그냥 파랗게 진짜 많이 피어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내가 시간상 놓쳐가지고 내가 또 못 찍고 쇼츠를 못 올리고 그랬는데 오늘 한번 또 찍어서 올려봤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오늘은 요렇게 꽃이 피어 있어요. 우리 꽃님들이 받으면 꽃이 졌을 거예요. 하지만 다음날 가면 어라? 또 꽃이 폈네. <laughs> 아메리칸 블루 9,000원 갑니다. 9,000원. 분이 이렇습니다. 분이 20? 20? 길어요. 분이 밉잖아요. 농장 거라 미워, 밉다고. 한 2, 3일 있다가 예쁜 분에 식재하세요. 아메리칸 블루 9,000원 갑니다. 9,000원. 하나 더 들어보일게요. 요렇게 분은 이래요. 분은 있는 이런데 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메리칸 블루 9,000원 갑니다. 몇 개 없습니다. 얘도 몇 개 없어. 얘도 몇 개 없다니까요. 진짜. 아메리칸 블루 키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박 여사님 시킬 때마다 품절이요 품절이요 없나요 이러시거든요. 아메리칸 블루 9,000원 갑니다. 원래 10,000원 해야 되는데 제가 9,000원 싸게 1,000원이라도 싸게 이렇게 냅니다. 수크릉 갖고 왔습니다. 수크릉 요렇습니다. 하멜론 골드 뭐 이래요. 이름은 이런데 이게 이제 유럽에서 이제 유럽 갈대인데 우리나라도 흔한 갈대 있잖아요. 유럽에서 건너온데 유럽풍 그 정원에 이렇게 유럽인들은 정원에 이런 걸 많이 심으니까 아주 멋스럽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원도 우리나라 여사님들도 뭐 200평 100평 그렇잖아요. 그래 요런 거 심어 놓으시면 괜찮다니까, 멋스럽다니까. 이게 가을에 물도 들고 하늘하늘하면 이게 감초 역할을 한다니까요. 감초. 정원에 빠지면 안 되는 감초 역할. 그리고 정원이 요런 거 몇 개만 심어놔도 멋스러워요. 그래서 수롱크 이거 저번에 그냥 한 분이 3개 2개 다 해버리니까 없어. 대여섯 개 갖고 온 게 없어. 또 없어요. 오늘 다 가져왔어. 오늘. 그래가지고 요거 8,000원 나갑니다. 작은 거는 8,000원. 요 옆에 큰 게 있어요. 큰 게 한 3개인가 이렇게 4개인가 있어요. 큰 거는 수크릉 리틀번이라고 해요. 10,000원 갑니다. 큰 거는 10,000원. 작은 분 요런 거는 들어보일까요? 들어보일까요? 그래도 우리 꽃님들 궁금하셔. 아유, 요렇습니다. 수크릉 요렇습니다. 얼마나 건강해요. 요거 저녁에 심으십시오. 새벽이나 아침이나 저녁에 땅을 깊게 파가지고 깊게 묻어주세요. 그러면 월동 100% 아주 수크렁. 요거 8,000원 갑니다. 8,000원. 요렇고요. 큰 거 하나 보일게요. 큰 거. 큰 거는 분이 이래요. 분이 이런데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큰 거는 요렇게 리틀 버니라고 해요. 리틀 버니. 요렇게 큰 거는 10,000원 갑니다. 요렇게 키 큰 거 10,000원 갑니다. 여기 보시면 바이텍스, 아이고 양 더위의 강자입니다. 제가 바이텍스 신기해갖고 진짜 더위에 강하다고 이렇게 영상도 담았어요. 아주 진짜 뭐 잎 하나 누른 게 없어. 그 정도로 더위에 강하고 추위에 강하고 100% 월동 바이텍스. 이거 제가 많이 갖다 팔았습니다. 요거 5개 있는 거 싹 들고 왔어요. 제가 싹 들고 왔어. 너희 3일 동안 하우스에서 뜨겁게 있을 건데 내가 구제해 주마 하고 내가 이거 얘네들 5개를 싹 들고 왔습니다. 바이텍스 15,000원입니다. 정원에 심으세요. 베란다에서도 보셔도 되고요. 정원에 심으시면 아주 월동 잘 되고 향기까지 있어요. 향기도 있고 보라색 좋아한다. 요 나무로 되는 거예요. 나무로. 나무로. 키 큰 건 이래. 나무, 나무. 세상에 작은 거 하나 심어놨는데 엄청 커졌어요. 엄청, 엄청 커졌다니까요. 재작년에 작년에 심은 거는 그냥 나무가 됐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작은 거 하나 또 눈에 띄어서 하나 심어놨는데 그것도 그냥 나무가 엄청 커졌어. 이거 15,000원 가격 말이 필요 없어요. 바이텍스는 또 막 품절일 것 같아요. 겹질레 몇 개 있어요. 세상에 이거 있으면 많이 들고 오고 싶은데 3개 꼴랑 3개 있더라고. 3개. 3개. 10,000원 갑니다. 겹찔레, 찔레, 장미 뭐 다 월동되잖아요. 정원에 심으십시오. 우리 베란다 꽃님도 보세요. 베란다 꽃님도 베란다에서 찔레 얼마나, 그죠? 요렇게 피다가 라임으로 지나? 핑크로 피다가 라임으로 지나? 아니면 라임으로 피다 핑크로? 모르겠어요. 요렇게 뭐 꼴랑 요겁니다. 꽃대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래요. 꼴랑 3개입니다. 3개. 우리 이거 베란다 꽃님이 가져가세요. 베란다 꽃님. 베란다 지금 꽃 없잖아요. 찔레. 병충해도 없고 찔레는 진짜.
세 점 있습니다. 한 점에 10,000원씩 요래 갑니다. 요것도 갖고 왔는데 요것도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laughs> 두 점밖에 없어서 뭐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겠어. 이건 내가 또 심어주려고 갖고 왔는데 요게 저거잖아. 그죠? 계속 피는 꽃. 요것도 이야기하세요. 요거 9,000원에 줍니다. 요거 얼동 100%고 이런 거는 진짜 얼동 100%고 꽃이 그냥 하염없이 꽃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여름에도 강자고 얘네들은 여름에도 아주 이건 뭐 썬빈 그렇잖아요. 썬빈. 예, 9,000원 갑니다. 이렇게 바이텍스, 아 너무 좋아요. 진짜 강추. 수크릉 아주 정원에 빠지면은 허전해 감초 역할 무조건 수크릉 심으세요. 흰 후페아 갖고 왔습니다. 흰 후페아. 흰 후페아는 덩치가 크잖아요. 흰 후페아 요렇게 요렇게. 흰 후페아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없어요, 없어. 딱 요거 있어서 갖고 왔고 없어, 없어. 보라라도 갖고 왔습니다. 보라도 뭐 등치는 만만치 않아요. 등치는 똑같습니다. 분도 15분이고 보라라도 사십시오. 보라 가져가십시오. 보라. 저번에 흰 거 가져가셨다면은 보라도 이렇게 잔잔하니 꽃이 얘네들이 없을 때가 없습니다. 없을 때가. 계속 어디선가 피고 피고 피고. 보라는 좀 가격이 싸요. 흰 게 비싸요. 흰 게. 흰 꽃이 드문가 봅니다. 흰 꽃이. 보라는 8,000원 드리겠습니다. 8,000원. 흰 꽃이 단가가 씹니다. 흰 꽃이 없나 봐요. 원래 이 보라만 나왔었어요. 근데 이게 흰 꽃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흰 꽃 본지는 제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찍어보아요. 베고니아 애목대로 요렇게 남았습니다. 베고니아 제가 13,000원에 냈잖아요. 13,000원. 1,000원 깎아드리겠습니다. 두 점 남아있을 겁니다. 한 점은 나가야 되고요. 두 점 남아있습니다. 베고니아. 베고니아가요. 얘가 요렇게 요렇게 피는 베고니아. 요렇게 지금 꽃대가 없어서 그러는데 베고니아가 꽃대 있는 게 나갔어. 꽃대가 하나 있더라고. 근데 나갔는데 요런 데서 꽃대가 나와요. 꽃대가 나오니까 베고니아 뭐 한 점 나가야 되고 두 점 남아 있고요. 꽃기린 남아 있습니다. 꽃기린을 제가 잠시만요. 꽃기린을 정가표를 써놨는데 다 도망갔어. 도망가 버렸어. 꽃기린 이게 단가가 비싸거든요. 제가 16,000원에 붙여놨었어요. 16,000원. 오늘 15,000원에 나갑니다. 15,000원. 꽃기린도 보면은요, 요렇게 사계절 끊임없이 개화하는 유포르비아 사계절 끊임없이 개화한대. 그래서 얘가 단가가 세고요. 꽃도 아주 그냥 꽃보다 더 예쁜. 이거 16,000원에 제가 팔았습니다. 오늘 1,000원 깎아서 더 깎아서 15,000원에 갑니다. 15,000원. 꽃기린. 이 보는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초록초록한 잎사귀에 이렇게 빨갛게 가시도 없습니다. 가시도 별로 없어. 보이지도 않아. 가시 조금 있는데 보이지도 않아. 가시 없는 거의 뭐 90% 이상 가시 없다. 꽃기린 너무 이뻐요. 좀 남아있어요. 오늘 1,000원 깎아서 15,000원 나갑니다. 꽃기린. 간엽이 이렇게 조금씩 남아있어요. 대국이 남아있습니다. 오늘 1,000원 할인합니다. 9,000원, 10,000원인데 9,000원. 대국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요렇게 싱그럽죠? 그린 그린 대국이 남아있고요. 트랑카톨라 얘를 보면요, 이렇게 꽃대인가 봐요. 얘가 꽃대 하나씩 다 이렇게 한두 개씩 나와 있더라고요. 트란카톨라 오늘 1,000원씩 더 할인에 할인 더 들어갑니다. 아지리 고사리도 하나 드려보일게요. 이렇게 이쁘다니까요. 얼마나 싱그럽고 이뻐요. 그린 그린하니 플랜 인테리어, 거실에 아주 이런 거 골고루 몇 점만 갖다 놔도 아주 거실이 시원해 보이고, 이 얼마나 세상에 거의 뭐 원가 비슷하게 나갑니다. 싸게도 매겼지만 제가 여기서 오늘 또 1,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또 얘가 남아있어요. 얘가 하이트스타. 얘가 왜 너무 고가라서 안 나가나요? 하이트스타 18,000원 했는데 오늘 얘 완전히 원가에 드리겠습니다. 15,000원에 들고 가십시오. 15,000원. 우리 꽃님 한 분 사셨는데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이쁜 화분에 이렇게 식세해서 넣어보세요. 얼마나 이쁜가요? 요 검색해 보세요. 이 가격이 얼마인가. 2만원 좋게 넘을 겁니다. 오늘 15,000원에 들고 가십시오. 예, 대폭 할인. 거의 뭐 그냥 원가 비슷하게 드리는 겁니다. 얘는 이렇게 투톤. 이름이 하이트스타라고 해요. 이렇게 거실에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세상에 얼마나 이쁜가요? 골고루 한 점씩 한 점씩 들고 가십시오. 이렇게 찍어 보아요. 몬스테라 남아 있습니다. 몬스테라 이렇게 보시면 몬스테라 12,000원, 힘의 몬스테라죠. 힘의 몬스테라 12,000원 했거든요. 얘도 1,000원 빼드리겠습니다. 힘의 몬스테라. 이거 보시면 <clears throat> 그냥 요렇게 그냥 쪼쪼쪼쪼 요렇게 요렇게 됐잖아요. 이게 아주 연한 잎이 금방 자라가지고 쑥 키가 크거든요. 그러면 아주 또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금방 성장합니다. 분은 15분이고요. 수경으로 키워도 되고 이렇게 쫄쫄쫄쫄 하면 꼭 금전수 같이 이렇게 집안에 이거 꼭 키워보세요. 이거 꼭 키워보세요. 이렇게 11,000원 갑니다. 11,000원. 힘의 몬스라고 해요. 11,000원 갑니다. 어우, 너무 이쁘죠? 입장만 봐도. 나도 이거 TV장 위에 놓는데 놓고 키우는데 아주 TV장을 이렇게 올라타고 잎이 초록초록하니 너무 이쁘답니다. 11,000원에 들고 가십시오. 꽃님들 오늘 여기까지 찍어 보았습니다. 장미는 문자 주세요. 문의해 주세요. 장미는 한 주에 그렇게 해서 28,000원 저번에 같이 똑같이 나갑니다. 그래 저번에도 요거 다 빼고 이게 길어서 박스에 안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싹 뺐습니다. 싹 빼고 요 흙만 쏙 뽑았어요. 요 통도 길어서 안 되고. 그래서 비누로에 담아 가지고 신문지 이렇게 해서 물 좀 묻혀 가지고 이렇게 좀 가게 했어요. 그래서 지난 좀 월요일 날, 화요일 날 그 저기 7주가 싹 그렇게 해서 택배로 갔거든요. 택배로 갔는데 그렇게 다 잘 받았다고 하시고, 잘 받았다고 우리 꽃님 한 분이 또 이렇게 연락이 오고, 이렇게 장미 또 안 갖고 나요 그런 꽃님도 계셔서 내가 또 8주 갖고 왔습니다. 8주. 그러니까요, 장미 요렇게 뽑아서 요 통을 뽑아서 비누로에 싸서 그렇게 수그려 가지고 가니까요. 가지가 꺾이거나 뭐 꽃은 지금 보면 안 돼요. 지금 여름꽃이라 이렇습니다. 이제 시원한 가을이나 이제 봄에 그 꽃을 보셔야 돼요. 지금은 이래요. 여름꽃이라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꽃을 보시면 안 돼요. 지금은 여름이라 아주 이렇게 얄궂게 펴요. 얄궂게. 그래서 좀 이제 시원해지면 아주 이쁘게 피니까요. 보라색은 요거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꽃님들 시켜주시면 그렇게 해서 택배 그렇게 해서 이 흙 다 뽑아 가지고 요 저 통을 뽑아 가지고 이렇게 비누로 싸서 그렇게 간다는 점, 그렇게라도 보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싹 갔습니다. 지난 요번 주 월요일 날에. 그래서 요렇게 8주 갖고 왔습니다. 꽃님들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오늘 부지런히 또 택배 싸가지고 오늘 금요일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아유 안녕히 계세요.